자, 광동고 단답형 삼 번이랑 단답형 오, 육 번 볼게요. 첫째 항과 공비가 각각 영이 아닌 공비수열, 초항 영 아님, 공비도 영 아님. 가가 얘기하기로 가가 이야기하기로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은 수렴한다. 숫자가 됐다고. 상수가 될 거다. 등비수열. 자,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은 영이 되어야 되겠죠? 조건이 가, 나, 다, 다 사용해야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가의 모습을 가지고 예측할 수 있는 거는, 예측할 수 있는 건 수렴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으므로 뭐 가장 쉬운 건 이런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야기가 진행이 되거나, 물론 X축을 기준으로 반전은 가능한 거야. 또는 이렇게 빨간 색깔 모양으로 해가지고 초항이 음수고 공비가 양수인 형태로 진행이 되거나, 또는 회색깔 모양으로 해서 초항이 양수고 공비가 음수인 형태, 아, 예, 공비가 양수인 형태를 가지고 진행이 되거나 해가지고 총 네 가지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나머지 하나는 노란 색깔 모양이 X축에 대해서 반전된 모습인 거야. 요것만 기억을 해두고, 자, 그리고 이제 조건 나로 넘어갔어요. 네 개 중 하나구나. 자, 시그마 엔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에다가 플러스 절대값 에이엔 해가지고 저 영 나왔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자, 노란 색깔 모양이 됐던 빨간 색깔 모양이 됐던 회색깔 모양이 됐던지 간에 절대값 안에 쌓여있는 녀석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양수 모습으로 해서 극한값이 영으로 가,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이제 영값이 간신히 나오는 형태거든? 그러다 보니까 두 개를 더해가지고 영이 나오려면 에이엔이라고 하는 수열 자체는 전체값으로 뭐가 나와야 된다? 음수값 이야기가 나와야 된다라고 하는 거를 알 수가 있었어. 그러면 결국 그래프상으로 얘가 얘 거네.
이 모양이 얘 거네 라고 하는 거를 예측할 수 있다는 거죠. 누구를 가지고? 나를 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걸 가지고 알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이냐? 아, 초항 음수예요. 공비, 공비 어떻게 됐어? 영보다 커요. 물론 일보다 작아야 되겠지. 수렴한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여기까지 이해가? 음. 자, 그러면 요 사실을 가지고 이제 조건 다를 보게 된 거예요. 자, 조건 다를 가지고 봤더니 삼 곱하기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절대값 에이 이엔 한 거랑 칠 곱하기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절대값 에이 삼엔 한 거랑 이렇게 크기가 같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얘가 얘기해 주는 건 뭐냐면, 그래, 이거 음수야. 근데 절대값이 있잖아. 그럼 양수처럼 표현이 될 거야. 근데 문제는 n 대신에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하다 보니까 어? 마이너스 에이 이엔에서 마이너스 에이 사, 마이너스 에이 육 이런 식으로 가는 거거든. 그러면 이제 초항이, 얘의 초항이 어떻게 됐다? 마이너스 에이 이가 초항이지. 절대값 벗어나야 될 거 아니야. 음수라니까? 자, 그래서 그거 알 수가 있었고, 공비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에이 투에서 마이너스 에이 사로 해가지고 등비수열이 가다 보니까 두 칸씩 지나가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공비라고 하는 값은 알의 제곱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위에 조건 짜, 쫓아가지고 가야 돼. 자, 그러다 보니 요 이야기는 삼 곱하기 수렴해요. 그래서 일 마이너스 알 제곱분의 초항이 마이너스 에이알, 에이원 알인데 그냥 에이라고 쓸게요. 이렇게 이야기가 됐고, 칠 곱하기, 자, 얘도 마찬가지야. 음수라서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해. 자, 그러다 보니 일 마이너스 알 세제곱분의 마이너스 a 세 번째 항이 뭐다? 초항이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에이알 제곱이라는 모습이 됐어요. 여기까지 이해가냐? 음. 자, 그러면 A랑 R이 영이 아니라며. 그러면 어때? 약분 되지. R도 한번 어때? 약분 되지. 여기 일 빼기 R 인수 가지고 있다. 여기도 일 빼기 R 인수 가지고 있고 R은 일보다 작아. 일 아니야. 그래서 양변에다가 일 빼기 R을 곱해가지고 요거 이야기 하나. 여기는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만들어줄 수가 있었어. 여기까지 괜찮아? 음. 그 이제 뭐 바, 계산하는 거지 뭐. 곱하고 x점에서 곱해가지고 보다 보니까, 자, 마이너스를 두 개 쓰니까 플러스로 바뀔 수 있어. 즉 초항은 문제 푸는데 다시 푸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됐다라고 하는 거야. 뭐 뒤에서 뭐 처리를 해주겠지, 초항에 대해서. 자, 그래서 곱하다 보니까 결국 삼 플러스 삼 알 플러스 삼 알 제곱이라고 하는 거가 칠 알 있어요. 그래서 칠 알 플러스 칠 알 제곱이 됐고, 다 우변으로 이항해가지고 이야기를 보다 보니까 사 알 제곱 플러스 사 빼기 삼이라고 하는 식이 돼서 인수분해가 이, 이, 삼, 일 해가지고 마이너스 여기다 붙이면은 가능하더라. 자, 그러다 보니 결국 알이라고 하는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또는 이분의 일 이야기를 만들어줄 수가 있었는데, 얘는 조건 안에 들어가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공비라고 하는 값은 뭐다? 이분의 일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고, 공비. 초항은 여전히 몰라. 자, 그래서 이제 맨 마지막에 네모 박스 아래쪽에 구하라고 시킨 에이 원분의 에이 원 절대값 플러스 에이 이 엔분의 에이 이 엔 플러스 일에 관련된 내용을 봐주세요 라고 하는 것은 음수라니까, 그러니까 뭐야, 마이너스 에이 원 나왔겠지? 바닥에 에이 원 있지? 약분되겠지? 마이너스 일이고요. 에이 이 엔 번째와 그 다음 번째거든. 그러면 이거 뭔데? 공비잖아. 근데 공비가 이분의 일이래요. 그러다 보니 결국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값을 케이라고 잡아주세요라는 얘기가 됐고요. 분수가 싫었나 보죠? 어. 육십 케이 제곱을 계산하라 라고 하는 것은 육십에다가 제곱해가지고 사분의 일 약분하다 보니까 십오라고 하는 계산값을 만들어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단답형 삼 번이에요. 이해가냐? 음. 서술형이 아니라 단답형이라서 필요한 사항들만 딱딱 찍어가지고 봐도 상관없어. 너무 식에 집착해가지고 볼 필요가 없더라. 이해가? 자, 특히 조건 나를 조금 잘 봐. 조건 가는 맨날 하는 얘기잖아. 그래서 이제 조건 나를 어떻게 보느냐. 근데 맨 땅에서 볼 수는 없으니까 가 이야기를 가지고 무조건 어, 등비수열, 그 에이엔은 에이 원 곱하기 알의 엔 빼기 일 제곱 요것만 보지 말고 그래프화 시켜가지고 살펴보면 조금 더 편안하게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냐? 자, 저번 시간에 예, 예, 슬펐던 단답형 오, 육 번도 보도록 할게요. 자, 단답형 오 번, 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반지름의 길이가 삼인 사분원이 있고, 그리고 피 원부터 큐 원까지 길이가 이. 그러니까 에스 원부터 알 원까지의 길이도 물론 이겠죠. 그래가지고 직사각형을 집어넣대. 그리고 이제 단답형 오 번이 얘기해 주는 거는 지 원은 K라고 얘기를 하였으므로 이거 넓이 좀 얘기 좀 해달라고. 초항은 어차피 계산을 하긴 해야 되잖아. 자, 그러면 자, 원 위에 점이 있고 원 위에 점이 있고 하다 보니까 중심이라고는 연결은 해보긴 해봐야 되겠지. 그래서 원의 중심과 연결을 했어요. 에이치. 연결을 했어. 한 다음에, 한 다음에 그러면 이제 요 노란 색깔 길이는 몇이 돼야 된다? 삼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걸 사실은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니? 어. 자, 그러면 어? 이등변 삼각형이네? 요 길이가 이네? 그러면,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 꼭지각에서 밑변에 대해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길이가 반반 잘리게 되겠죠. 이해가? 그러면 피큐알에스라고 했으니까 요 점을 뭐 티 원이라고 잠깐 이름을 지어봅시다. 그러면 직각삼각형이잖아. 요 길이가 일이고 요 길이가 삼이니까 오부터 티 원까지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이 루트 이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어요. 여기까지 해야 될 게 첫 번째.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각도에 대한 이야기랑 해가지고 여러 가지도 해줄 수 있어. 해줄 수 있긴 한데 불편하잖아. 그래가지고 뭘 할 거냐. 다른 쪽 이야기를 좀 보려고 해요. 알았지? 어, 이제 뭘 볼 거냐면, 자, 얘랑 얘랑 평행하지? 피 원, 큐 원이랑 에스 원, 알 원이 평행하니까 여기도 수직이겠네요? 그러니까 뭘 보려고 하는 거냐면 지금 빨간 색깔로 칠해진 요 삼각형 얘기를 보려고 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그러면 요 점부터 요 점까지 길이가 일이죠.
괜찮니? 아, 요, 요 길이 일이니까 여기도 일이겠지. 자, 그러면 각도를 하나 좀 잡아가지고 볼 건데, 여기 각도 있죠? 사람에 따라 보는 거 좀 달라. 여기 각도를 잠깐 알파라고 잡아가지고 봅시다. 그러면 여기는 뭐냐? 음, 구십 빼기 알파. 근데 여기가 구십 도래. 그럼 여기는 각도 뭐야? 알파. 그리고 여기는 각도가 구십 도. 여기까지 이해가? 아. 그럼 봐봐봐. 이제 지금부터가 중요해. 아, 딴 부분 다 중요한데 특별히 강조해서 보고 싶은 부분만 다시 한번 그려볼게. 지금 요, 요렇게 해가지고 보려고 하는 거거든? 그런데 요 길이가 몇이야? 일이야. 괜찮아? 어. 그러면 요 길이는 뭐라고 표현이 가능하냐? 알파를 기준으로 구십 도가 있고 높이에, 이거 작은 삼각형, 중간짜리 삼각형. 밑변을 몰라. 높이가 일이야. 각도가 알파야. 하면 요 중간짜리 변 녀석이라고 하는 것은 코탄젠트 알파라고 표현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여기가 각도가 알파면 여기가 구십 빼기 알파므로 여기 있는 각도가 알파죠. 그러면 알파를 기준으로 밑변과 높이 해가지고 요 길이가 궁금하거든? 그럼 요 길이는 뭐라고 표현이 가능할까? 그렇지, 탄젠트지. 탄젠트 알파야. 아, 그래서 이제 예전에 직각이 두 개짜리 있는, 직각이 두 개짜리 있는 직각삼각형에서 높이의 제곱은 왼쪽 오른쪽 곱한 거랑 똑같다고 했잖아. 그거랑 똑같은 얘기예요 지금. 여기가 이해가? 어. 근데 이제 각도를 중심으로 해서 이야기를 봤을 뿐이야. 자, 그러면 이쪽으로 다시 넘어올게. 자, 그러면은 요 길이가 몇이라고? 코탄젠트 알파야. 요 길이가 탄젠트 알파. 그럼 요 길이 뭐야? 얘도 탄젠트 알파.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요 길이라고 하는 거가 이 곱하기 탄젠트 알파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어. 여기까지 괜찮아? 어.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봐봐. 코탄젠트 알파에다가 이 곱하기 탄젠트 알파를 더했더니 이 루트 이라고 하는 길이가 나온 거랑 같은 거지. 이해 가냐? 소리 끄고 들으면 못 알아들어. 어? 자, 그러다 보니까 코탄젠트 알파에다가 탄젠트 알파를 두 개만큼 더해가지고 보았더니 요 길이가 이 루트 이가 나왔다라고 하는 사실을 했고 얘기를 한 거고, 그러면 이제 얘가 이제 탄젠트 뒤집은 거니까 얘 이항하고 양변에다가 탄젠트 알파만 한번 곱해가지고 봤더니 바로 이 곱하기 탄젠트 제곱 알파, 얘 이항에 왔는데 탄젠트 알파 한번 곱해주고 플러스 일은 영이래요. 그러면 이제 인수분해가 루트 이 루트 이 빼기 일 빼기 일 해서 곱하다 보니까 어때요? 되지? 그러면 어? 위아래가 똑같네? 중근이란 얘기야. 즉 탄젠트 알파라고 하는 값, 즉 요만큼 길이, 길이라고 하는 녀석이 몇이 나왔다? 루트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값이 나올 수가 있었다 라고 하는 사실 중근으로 알 수가 있었고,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하는 요 직사각형에 얘가 이제 요 길이 이인 거 알았으니까 요 길이라고 하는 것은 뭐가 됐다? 루트 이분의 일이 된 거와 같은 거예요. 아 이제 여기, 여기다 이제 이를 곱해야 되니까 여기가 이 탄젠트 알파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길이라고 하는 것은, 즉 에스 원 피 원 길이라고 하는 것은 이 곱하기 탄젠트 알파와 같으므로 요거 넣어가지고 곱하다 보니까 루트 이라고 하는 값임을 알 수가 있었다가 된 겁니다. 즉 직사각형의 밑변의 길이를 구한 거야. 자 그러면 지 원 첫 번째 그림에서의 직사각형의 넓이라고 하는 것은 밑변의 길이가 루트 이고요. 높이가 이죠. 그래서 이 루트 이임을 알 수가 있고, 근데 뭐 채점하기가 귀찮으셨나 보죠? K제곱, 얘를 K라고 했는데 K제곱을 가지고 계산을 해달래. 그러면 결국 뭐가 됩니까? 팔이 되겠죠. 그래서 얘가 바로 단답형 오 번의 정답이 되는 겁니다. 팔. 여기까지 이해 가냐? 음. 아, 요게 돼야. 그러니까 얘가 에스 원이야. 여기서 말하는 지 원이야. 첫 번째 넓이야. 첫 번째 넓이. 첫 번째 넓이. 이 루트 이가 첫 번째 넓이야. 첫 번째 넓이 얘가. 자, 그러면 이제 단답형 육 번으로 갔더니 요 작업을 계속 반복해가지고 얘기를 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잖아? 맞지?
그러면 요 안쪽에다가 안쪽에다가 알원, 에스원과 접하게끔 해서 사분원을 설정해가지고 똑같은 짓을 또 하래. 그러면은 두 번째 녀석 넓이 구할 거야? 아니야, 아니야. 넓이야, 넓이. 길이가 아니라 넓이야. 그러면 뭘 해야 되느냐? 어차피 바깥쪽에 있는 큰 사분원이랑 첫 번째, 그러니까 첫 번째 이야기, 두 번째 이야기에 있는 사분원에 닮음이잖아. 안쪽에 들어가 있는 직사각형도 닮음일 거야. 그래서 길이의 비율을 가지고 이야기를 보자는 거거든. 여기까지 이해가? 음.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 뭘 생각을 해보냐면 사분원을 그렸어. 그러면 알원, 에스원이랑 접해야 된다며. 근데 접하는 게 아까 여기였죠? 요점이라고, 요점. 이게 원의 중심이고. 그러면 반지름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뭔데? 코탄젠트 알파지. 이거 뒤집은 거. 이해갔어? 그래서 얘 반지름이라고 하는 것은 루트 이가 됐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더라. 그러면 이제 비율을 구한 거거든? 길이의 비율을 구한 거야. 단답형 육 번. 자, 길이 비율 값을 가지고 봤더니 큰 녀석이랑 작은 녀석이랑 반지름이 삼짜리랑 루트 이짜리가 있대. 그럼 얘를 가지고 넓이 비율, 넓이의 비율을 본다는 것은 결국 뭐 한 거다? 삼을 제곱한 거랑 루트 이를 제곱한 걸 가지고 본 거랑 똑같은 거죠. 즉 구 대 이라는 얘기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서 어떤 일이 발생했냐 보려면 앞에 있는 값이 일이면 좋잖아. 그래서 전항과 후항을 다 구로 나눠. 그럼 요 구분의 이라고 하는 숫자가 바로 뭐가 된다? 얘가 공비가 되는 거예요. 넓이에 대한 공비야. 그러다 보니까 최종적으로 구해야 되는 지엔 limit n 무한대 가주세요 라고 하는 이야기는 일 마이너스 r분의 초항이 이 루트 이예요. 여기까지 괜찮아? 어. 자, 그래서 분자분모에다가 구 곱해가지고 보다 보니까 구 빼기 이분의 십팔 루트 이가 돼서 바로 칠분의 십팔이 된 거죠. 칠분의 십팔 루트 이가 됐고, 약분 안 되지? 얘네들을 피큐라고 얘기를 해달래. 따라서 P 더하기 Q라고 하는 것은 뭐다? 칠에다가 십팔 더한 거죠? 그래서 이십오다라고 하는 값을 만들어줄 수 있었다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갔어? 어. 물론 물론 탄젠트 값을 기반으로 해가지고도 문제는 풀 수는 있어. 그런데 이게 더 쉬워서 많이 보던 도형도 나오고 그래서 굳이 이 방법으로 해결을 해봤어요. 알겠지? 헷갈리시면 한 두 번 정도 더 반복해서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각변의 길이를 삼각비로 해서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이게 포인트가 되는 거야. 듣느라고 수고하셨어요.